안녕하세요. 연금봉급티비입니다. 오늘은 컨설팅 의뢰자의 상담 사연을 먼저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공무원으로 이십칠 년 약간 넘은 경력으로 팔 년 후면 정년 시점이 다가오는데 명퇴를 하는 시점과 퇴직 때까지 근무하게 되면 공무원연금으로 얼마나 받게 되는지 매우 궁금해 하던 차에 연금봉급티비님의 유튜브를 보고 반신반의 하면서 공무원이면 누구에게나 필요하다는 십일 번 공무원연금 통합 프로그램을 구입하였습니다. 구입 후 재직기간의 경력과 적용 보수인 소득정보 몇 가지를 입력해서 사용해 보았는데 연금공단의 현재 연금액과 일시금 및 퇴직수당 금액 등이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으며 심지어 언제 명퇴를 하면 유리한지까지 알려주는 것을 보고 정말 잘 구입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한 가지 궁금한 사항은 연금계산표에 있는 공무원연금 예상 수령액 총집계표의 매월 연금 증가액을 살펴보다가 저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연금 증가액이 삼만 구천백사십 원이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는 사만 이천육십 원이고 이천이십칠 년 오월에는 사만 칠천육백사십 원으로 매년 오월에 사에서 오만 원 정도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유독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는 만 구천칠백칠십 원 정도로 평소에 반밖에 증가하지 않는지 매우 궁금하여 상담문의 드립니다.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속 시원한 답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상담 문의하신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하여 연금 계산표에서 이천이십육 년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오월 만 구천칠백칠십 원 정도가 증가하는 것이 예상되는데 다른 연도보다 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인상이 되는지를 살펴보기 위하여 오른쪽 끝부분의 구간, 적용비율, 본인 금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소득 재분배를 하는 구간인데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는 소득 재분배한 구간이 일 점 영구영이고 적용비율은 백 퍼센트였습니다. 그런데 오월에는 구간이 일 점 일일영으로 적용비율 구십오 점 사오 퍼센트를 적용받게 됩니다. 소득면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월 기준 소득월액이 육백이십사만 천사백칠십삼 원이고 오월에는 육백삼십오만 오천팔십육 원으로 십일만 원 정도의 소득이 증가했는데도 소득 재분배를 하고 난 후에 본인 소득을 살펴보니 이천이십육 년 사월 소득은 육백이십사만 천사백칠십삼 원이었는데 오월 소득은 육백육만 오천구백삼십 원으로 오히려 십칠만 원 정도까지 소득이 감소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소득을 재분배하다 보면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월액보다 자신의 기준소득월액이 높은 사람 중에서 소득재분배 구간의 경계선에 놓인 사람들은 적용 비율이 낮아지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상담 의뢰자는 이런 경우가 삼 년 후인 이천이십육 년 오월경에 발생되기 때문에 다른 연도에서는 오월에는 사에서 오만 원씩 오른던 것이 이런 소득 재분배로 인해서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는 이만 원가량으로 축소되어 인상된다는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